자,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시아 전기의 첫 개발자노트, 자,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안정적인 초반부 정착을 위해 신규 기억 회복을 추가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사실 초반에 플레이를 하는데 공격력, 명중, 방어력 이런 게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정말 금방금방 성장이 막힙니다. 뭐 무소과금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과금러 분들도 명중 때문에 이제 육성이 굉장히 막히죠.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필요한 스탯이 이제 명중, 이게 가장 많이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30레벨 일반 등급 장비로 이제 명중, 공격력, 방어력, 신규 컬렉이 생긴다고 해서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성장이 가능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아이템 제작을 사냥터를 포함하여 월드 맵 내에서 어디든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도록 개선한다고 합니다. 이제 몬스터를 많이 사냥하다 보면은 파편을 많이 얻게 되는데 이 파편 무게가 사실 좀 무거워요. 하나하나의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이제 여러 개를 얻다 보니까 가방이 꽉 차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약이 아직 채울 때가 안 됐는데 마을로 가서 제작을 한 다음에 공헌을 하고 이제 다시 사냥으로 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좀 더 편의성을 위해 사냥터 내에서 장비 제작을 하고 이제 공헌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이 점이 정말 불편했는데 이제 사냥터에서도 아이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봉인전입니다. 봉인전 같은 경우는 이제 결사 주둔지에서 결사원들이 다 모인 다음에 이제 지정 봉인전으로 가서 사냥을 하죠. 그런데 이런 시스템이 사실 좀 많이 복잡해요. 이렇게 만든 이유는 이제 소수의 결사, 소수의 플레이어가 이제 월드의 모든 봉인터를 독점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긴 했는데 이게 정말 생소한 시스템이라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개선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개선을 한다 하더라도 소수의 결사, 소수의 플레이어 이제 독점하지 않도록 개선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은 결사원 소통 편의를 위해 위치 공유와 안내 시스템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제 프라시아 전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냥터 굉장히 복잡합니다. 사냥터도 굉장히 많고 마을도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어디가 어디 사냥터인지 잘 모르겠어요. 또 월드 맵이 따로따로 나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월드 맵을 키면은 굉장히 맵이 복잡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번번하게 모이는 위치와 저장과 공유, 그리고 세계 지도의 마킹을 통한 의사소통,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은 메인 에피소드를 빠르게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자, 이게 사실 지금 후기 중에서 제일 큰 문제이죠. 이제 초반에 레벨 30까지 찍고 30 이후부터 메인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초반 튜토리얼이 굉장히 깁니다. 이 초반 튜토리얼이 이제 3시간이나 차지를 하기 때문에 지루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지루한 시간을 못 참아서 바로 게임을 떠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점을 개선을 해가지고 이제 지속적인 신규 유저 유입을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목적이 작업장을 막기 위한 이제 목적이었거든요. 작업장을 막는 목표는 정말 좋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유저도 많이 빠져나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선을 통해서 그 지루한 튜토리얼 3시간을 이제 좀 줄인다고 하고, 작업장도 막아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작업장도 많이 막아지면 좋겠죠. 어쨌든 신규 유저 유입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시아 전기 첫 개발자 노트를 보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핵심적인 부분을 딱딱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지금 초반 성장 사실 많이 막히죠. 명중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은 초반 성장 지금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반 성장을 위해서 이제 명중, 공격력, 방어력 컬렉 만들어준다고 하고, 또 제작을 또 하려면은 이제 마을로 가서 제작을 하고 다시 사냥터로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도 많이 불편했는데 이제 사냥터에서도 제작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준다고 하고요. 봉인전 사실 좀 생소하죠. 봉인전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봉인전 한 번도 플레이 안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실 봉인전을 자주 플레이했던 분들은 이 봉인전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는 이 시스템이 좀 생소하기 때문에 이 생소한 시스템을 좀 바꿔준다고 하고요. 위치 공유, 월드 맵이 솔직히 많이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월드 맵을 이제 위치 공유와 안내 시스템 요거를 통해서 개선을 한다고 하고, 또 튜토리얼 3시간을 해야 되는데 3시간 너무 길어서 사실 지루해가지고 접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초반 에피소드를 개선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신규 유저분들은 이 지루함이 좀 없어지겠죠. 그래서 신규 유저 유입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 개발자 노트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불편한 핵심 부분을 전부 다 고쳐준다고 하니까 이번 개발자 노트 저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이제 히트투뿐만 아니라 프라시아 전기 후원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후원 노력하시고 영상 설명란 보시면 쿠폰 톡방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는 쿠폰 전부 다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